여러분 혹시 사랑에 있어서 정답이 있다고 믿으시나요? 오늘 소개할 이야기는 세 사람이 동시에 사랑에 빠져버린 믿기 힘든 다자연애 사연입니다. 과연 이들의 선택은 행복이었을까요? 아니면 파국이었을까요? 끝까지 들어보시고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사연의 주인공은 삼십 대 초반 여성 지연 씨입니다. 지연 씨는 대학교 때 만난 남자친구 민호와 칠 년째 사귀고 있었어요. 두 사람은 서로를 너무나 잘 알고 있었고 가족들도 이미 인정하는 사이였습니다. 결혼 이야기도 구체적으로 나오기 시작했고 웨딩홀 투어까지 다닐 정도로 진지한 관계였죠. 지연 씨 역시 민호를 사랑했고 그와의 미래를 그려보며 행복해했습니다. 그런데 운명은 정말 예측할 수 없는 것 같아요. 지연 씨가 다니던 회사에 새로운 팀원이 들어왔습니다. 이름은 수혁, 지연 씨와 동갑인 남성이었어요. 첫인상부터 뭔가 달랐습니다. 민호가 따뜻하고 안정적인 느낌이라면 수혁은 자유롭고 창의적인 분위기였어요. 말하는 방식도 일하는 스타일도 심지어 웃는 모습까지도 민호와는 정반대였습니다. 처음 몇 주 동안은 그냥 편한 직장 동료였습니다. 업무 관련해서 대화를 나누고 가끔 점심을 함께 먹기도 했죠. 수혁은 지연 씨에게 새로운 관점을 제시해 주었어요. 업무 처리 방식부터 시작해서 인생관, 취미생활까지 모든 게 새로웠습니다. 지연 씨는 수혁과 대화할 때마다 뭔가 다른 세상을 들여다보는 기분이 들었어요. 문제는 그 다음이었습니다. 지연 씨는 점점 수혁과의 시간을 기다리게 되었어요. 아침에 출근할 때 오늘은 수혁 씨와 무슨 이야기를 나눌까 하고 생각하고 퇴근할 때도 오늘 수혁 씨가 한 말이 계속 생각나네 하며 집에 돌아갔습니다. 이상하게 마음이 설레기 시작한 거예요. 내가 왜 이 사람에게 이런 감정을 느끼지? 혼란스러웠지만 감정은 거짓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지연 씨는 자신의 감정을 부정하려고 애썼어요. 나는 민호를 사랑하고 곧 결혼할 사람인데 다른 남자에게 마음이 끌린다니 죄책감이 밀려왔지만 수혁에 대한 감정은 억누를 수 없을 만큼 커져갔습니다. 민호와 함께 있을 때도 자꾸 수혁 생각이 났고 수혁과 대화할 때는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빠져들었어요. 몇 주 동안 이런 감정적 갈등을 겪던 지연 씨는 결국 큰 결심을 했습니다. 민호에게 솔직하게 털어놓기로 한 거예요. 어느 주말 저녁 두 사람이 조용한 카페에 앉아있을 때였습니다. 민호야, 너에게 꼭 말해야 할 게 있어. 지연 씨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단호했어요. 나 사실 직장에 있는 수혁이라는 동료한테도 마음이 있어. 보통이라면 분노, 이별, 눈물이 뒤따랐을 겁니다.
칠 년을 사귄 연인이 다른 사람에게 마음이 있다고 고백했으니까요. 지연 씨도 민호가 화를 내고 이별을 선언할 각오를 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민호는 예상 밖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잠시 침묵하더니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지연아, 내가 숨기지 않고 솔직하게 말해줘서 고마워. 지연 씨는 민호의 반응에 당황했어요. 화를 낼 줄 알았는데 오히려 고맙다고 하니까요. 민호는 계속해서 말했습니다. 사실 나도 느꼈어. 네가 요즘 뭔가 다르다는 걸. 혹시 다른 사람이 있나 싶기도 했고. 그런데 직접 말해주니까 오히려 안심이 돼. 그리고 잠시 후 민호는 더욱 놀라운 말을 했습니다. 만약 우리 셋이 솔직하게 관계를 이어간다면 그건 안 되는 걸까? 그 순간 지연 씨는 더 혼란스러워졌습니다. 두 남자 모두를 잃고 싶지 않았지만 세 사람이 함께한다는 건 도무지 상상조차 못했던 일이었으니까요. 그게 가능할까? 세 사람이 모두 행복할 수 있을까? 민호는 지연 씨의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모르겠어. 하지만 적어도 시도해볼 가치는 있지 않을까? 우리가 서로를 속이면서 사는 것보다는. 그 다음 주 지연 씨는 수혁에게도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수혁 역시 지연 씨에게 특별한 감정을 느끼고 있었다고 고백했어요. 처음엔 그냥 좋은 동료라고 생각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지연 씨가 특별하게 느껴졌어요. 그리고 민호의 제안을 들은 수혁은 잠시 고민하더니 말했습니다. 정말 특이한 상황이네요. 하지만 세 사람 모두가 솔직하다면 한번 해볼 만하지 않을까요? 놀랍게도 그들은 결국 다자연애를 선택했습니다. 세 사람이 만나서 긴 대화를 나누었어요. 서로의 감정을 확인하고 어떤 방식으로 관계를 이어갈 것인지 규칙을 정했습니다. 질투와 갈등을 최소화하기 위해 투명하게 소통하기로 했고 누구도 소외되지 않도록 시간 배분도 공평하게 하기로 했어요. 아파트 한 채를 구해 함께 살기 시작했습니다. 방 세 개짜리 집을 얻어서 각자 개인 공간을 갖되 거실과 주방은 공유하는 방식이었어요. 처음 몇 달 동안은 마치 드라마나 소설 같았습니다. 아침에 셋이 같이 식탁에 앉아 밥을 먹고 저녁에는 함께 요리를 하거나 영화를 봤어요. 주말에는 세 명이 함께 여행을 떠나기도 했습니다. 주변 사람들에게는 룸메이트라고 둘러댔습니다. 가족들에게는 친구들과 함께 살면 경제적으로도 도움이 되고 안전하기도 해서라고 설명했어요. 직장에서도 세 사람은 평상시처럼 동료 관계를 유지했습니다. 집안에서만 세 사람의 비밀스러운 관계가 이어졌죠. 지연 씨에게는 정말 꿈같은 시간이었어요. 민호의 따뜻함과 안정감, 수혁의 자유로움과 창의성을 동시에 느낄 수 있었거든요. 민호와 함께 있을 때는 마음이 편안했고 수혁과 함께 있을 때는 새로운 에너지가 생겼어요.
두 남자도 처음엔 서로를 경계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나름의 우정을 쌓아갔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문제들이 하나씩 터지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사소한 것들이었어요. 누구와 더 많은 시간을 보내느냐, 누구와의 스킨십이 더 많으냐 하는 것들이었죠. 지연 씨는 공평하게 시간을 배분하려고 노력했지만 완벽하게 균등할 수는 없었어요. 민호와는 오랜 추억이 있어서 자연스럽게 편안함이 있었고 수혁과는 새로운 설렘이 있어서 더 많은 관심을 쏟게 되기도 했어요. 작은 질투들이 쌓여가기 시작했습니다. 민호는 지연 씨와 수혁이 함께 웃는 모습을 볼 때마다 마음이 불편했고 수혁은 민호와 지연 씨 사이의 오랜 추억들을 들을 때마다 소외감을 느꼈어요. 지연 씨 역시 두 남자의 눈치를 보느라 점점 스트레스가 쌓여갔습니다. 내가 누구에게 더 마음을 기울이고 있나? 혹시 누군가 상처받고 있는 건 아닐까? 이런 생각들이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경제적인 문제도 생겼습니다. 세 사람이 함께 살면서 생활비는 어떻게 분담할 것인지, 데이트 비용은 누가 낼 것인지 등 예상하지 못한 현실적인 문제들이 하나씩 드러났어요. 처음에는 모든 걸 공평하게 나누자고 했지만 실제로는 그렇게 간단하지 않았습니다. 무엇보다 감정적인 문제가 가장 컸어요. 지연 씨는 두 사람을 동시에 사랑한다고 했지만 실제로는 그때그때 다른 사람에게 더 마음이 기울었어요. 어떤 날은 민호가 더 소중하게 느껴졌고 어떤 날은 수혁이 더 특별하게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이런 솔직한 감정을 표현하기가 어려웠어요. 한 사람을 더 사랑한다고 말하면 다른 사람이 상처받을 테니까요. 두 남자 사이에서도 미묘한 경쟁이 생겨났습니다. 표면적으로는 친구처럼 지냈지만 속으로는 서로 지연 씨의 사랑을 더 많이 받고 싶어 했어요. 민호는 내가 지연이와 더 오래 사귀었다는 생각을, 수혁은 내가 지연이에게 새로운 활력을 주고 있다는 생각을 갖고 있었습니다. 결정적인 사건은 지연 씨의 생일날 벌어졌습니다. 두 남자가 각각 깜짝 이벤트를 준비했는데 서로 이야기를 나누지 않았던 거예요. 민호는 지연 씨와의 칠 년간의 추억을 담아 프러포즈 반지를 준비했습니다. 수혁은 지연 씨와 처음 여행 갔던 곳에서 찍은 사진들을 크게 인화해서 앨범을 만들었어요. 생일 저녁, 두 남자가 동시에 오늘 내가 준비한 특별한 선물이 있어라고 말했습니다. 민호가 먼저 반지 상자를 꺼내며 지연아, 나와 결혼해줘라고 프러포즈했어요. 그 순간 수혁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자신의 선물이 얼마나 초라하게 보일지 깨달은 거죠. 지연 씨는 어떻게 반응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민호의 프러포즈는 감동적이었지만 수혁 앞에서 그 프러포즈를 받아들일 수는 없었어요. 그렇다고 거절하자니 민호가 상처받을 것 같았고요. 결국 지연 씨는 눈물을 흘리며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미안해, 나는 두 사람 다 사랑하지만 동시에 두 사람을 행복하게 할 수는 없는 것 같아. 그 말에 민호는 칠 년을 사귀었는데 아직도 확신이 서지 않는다는 거야? 라며 화를 냈어요. 수혁도 그럼 우리가 지금까지 뭘 한 거냐며 실망감을 드러냈습니다. 두 남자가 지연 씨를 다그치자 그녀는 더 이상 견딜 수 없었어요. 그만해, 제발. 내가 잘못 생각했나 봐. 이런 관계는 불가능한 거였어. 그날 밤 민호는 짐을 싸서 집을 나갔습니다. 더 이상 이런 식으로 살 수 없어. 지연아, 네가 정말 원하는 게 뭔지 생각해봐. 라는 말을 남기고 떠났어요. 수혁도 며칠 후 우리 모두 너무 이상적으로 생각했던 것 같아요. 현실은 생각보다 복잡하네요. 라며 자신의 짐을 정리했습니다. 지연 씨는 혼자 남겨졌습니다. 넓은 집이 갑자기 너무 적막하게 느껴졌어요. 두 사람을 모두 사랑한다고 생각했지만 결국 두 사람 모두 잃어버린 거였죠. 며칠 동안 아무것도 할 수 없었어요. 출근도 하지 못하고 방 안에만 틀어박혀 있었습니다. 친구들이 찾아와서 위로해줬지만 별 도움이 되지 않았어요. 애초에 불가능한 일이었어 라는 말도 들었고 너무 욕심이 컸던 거 아니야? 라는 말도 들었습니다. 지연 씨는 자신의 선택을 후회하기 시작했어요. 그냥 민호와만 살았다면 지금쯤 행복하게 결혼 준비를 하고 있을 텐데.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수혁에 대한 감정도 진짜였다고 생각했어요. 내가 수혁을 만나지 않았다면 평생 이런 감정을 모르고 살았을 텐데. 그게 정말 행복한 일일까? 복잡하고 모순적인 감정들이 얽혀 있었습니다. 몇 개월 후 지연 씨는 결국 이사를 했어요. 혼자 작은 원룸에서 새로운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민호와도 수혁과도 연락을 끊었어요. 같은 회사에 다니는 수혁과는 어쩔 수 없이 마주치게 되었지만 업무적인 대화만 나누었습니다. 민호는 다른 회사로 이직했다고 들었어요. 지금 지연 씨는 혼자 살면서 천천히 자신의 마음을 돌아보고 있습니다. 내가 사랑한 건 잘못이 아니었다. 하지만 세 사람의 마음을 동시에 지키는 건 내가 감당하기엔 너무 버거운 일이었다. 라고 말합니다. 사랑의 형태가 다양할 수는 있지만 현실에서 그 사랑을 지켜나가는 건 쉽지 않다는 걸 깨달은 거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다자연애라는 선택, 솔직하고 자유로운 사랑의 형태일까요? 아니면 결국 모두를 아프게 하는 위험한 선택일까요? 사랑은 반드시 한 사람만을 향해야 한다고 믿으시나요? 아니면 사랑에도 여러 형태가 존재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솔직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흥미로운 사연으로 찾아오겠습니다.